여러분은 간단하면서도 매우 효과적인 연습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단어 몇 개를 소개하겠습니다. 그 단어들은 여러분의 약해진 마음에 영양분을 공급하거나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얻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제공해 줄 것입니다. 그 리스트를 여러분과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집중, 집중, 순종, 순종, 정의, 정의, 호의, 호의, 모범, 모범, 활동, 활동, 활력, 활력, 힘, 힘, 기억, 기억, 생명, 생명, 젊음, 젊음, 성공, 성공, 정신, 정신, 건강, 건강, 끈기, 끈기, 목적, 목적, 에너지, 에너지, 지배, 지배, 평화, 평화, 균형, 균형, 조화, 조화, 자유, 자유, 지혜, 지혜, 이해, 이해, 영감, 영감, 지성, 지성, 법과 질서, 법과 질서, 신념, 신념, 자신감, 자신감, 행복, 행복, 조심성, 조심성, 지략, 지략, 강건, 강건, 신뢰, 신뢰, 통제, 통제, 성취, 성취. 자, 이거 중요한 부분이에요. 잘 들어요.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으면서 조용하고 평화롭게 있을 수 있는 시간을 매일 30분에서 1시간가량 만드십시오. 그때 약해진 마음에 영양분이 될 것 같은 단어를 리스트에서 골라서 첫 단어부터 시작해 자신의 속도로 읽어 내려가세요. 만일 여러분이 마음이 긍정적인 상태가 아니거나 반복하는 단어에 대해서 확고한 신념이 없다면은 나는 무엇 무엇이다라고 외치지 마십시오. 예를 들어서 나는 능력이 있다라고 확언을 한다면 마음의 내면은 의심을 하고 부정하는 마음의 표면에 공격을 받게 됩니다. 또 의미를 새기지 않고 그저 리스트의 단어를 습관적으로 반복한다면 단어의 원천적인 힘을 잃어버려 마음의 표면이 부정하거나 의심을 할 것입니다.
제대로 연습을 하기 위해서 적어도 연습하는 동안만이라도 다른 일이나 업무에 대해서는 잊어버리세요. 그렇게 하면 저절로 이상적인 심리 상태가 됩니다. 물론 마음의 표면은 수많은 문제를 일으키며 여러 번 길을 잃고 방황할 것입니다. 그러나 길을 잘못 들어서 헤매는 자동차처럼 그때마다 올바른 길을 찾아서 제자리로 돌아올 것입니다. 여러 번 연습하다 보면 마음의 표면이 방황하는 경우는 차차 줄어들어 어느새 자신의 의지대로 집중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 단어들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마음속으로 스며들어 불순한 것들을 밖으로 밀어내고 결국에는 순수한 것들만 남게 할 것입니다. 이 단어들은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마음속 깊은 곳까지 들어가서 자신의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그리고 머지않아 여러분 자신과 여러분의 일상에서 그 효과가 나타날 것입니다. 이 부분이 너무 좋은 게 뭐냐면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확언이나 호오포노포노, 힐링 코드 이런 부분이랑 똑같아요. 똑같은 진리가 1929년도에 쓰여진, 1920년대에 쓰여진 책에 써 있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좋은 단어들이 나와 있잖아요. 여러분의 약해진 마음에 영양분을 공급하거나 필요한 에너지를 제공하는 그런 이제 단어들을 제가 방금 전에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그 단어들을 여러분이 하루에 30분에서 1시간 정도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이것을 읽다 보면은 여러분의 내면이 긍정적으로 채워지고 그것들이 머지않아서 여러분의 일상에 효과를 준다고 하잖아요. 그게 여러분들이 늘 하던 확언과 호오포노포노 그것들의 효과예요. 어포메이션 이런 것들의 효과입니다. 그런 것들의 효과인데 여기에서 나와 있는 중요한 내용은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긍정적인 마음 상태가 아니거나 이제 여러분들이 하는 말에 대해서 확고한 신념이나 뭔가 의심이 든다면 하지 말라는 거죠. 확고한 신념이 있으면 하는데 그런 확고한 신념이 없거나 아니면 의심이 들거나 부정적인 마음이 들어 올라온다면 하지 말라는 게 중요한 내용인 것 같아요. 여기 나와 있는 것 중에서는. 그러니까 결국엔 그 내용이에요. 만약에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나는 능력이 있다라는 확언을 할 때 만약에 부정적인 마음이 들거나 의심이 들거나 하면 하지 말라는 거죠. 오히려 반발심이 생기니까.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것 중에 또 하나는 맞아요. 단어를 꼭꼭 씹어서 마음에 새겨야 되겠네요. 이 호오포노포노랑 힐링 코드나 이런 것들에서 어떤 분들은 효과를 보는데 어떤 분들은 효과를 보지 못하는 이유가 이 부분 때문에 그래요. 의미를 새기지 않고 그냥 습관적으로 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냥 호오포노포노 하면 좋아요 라고 많이, 많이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미안합니다, 용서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냥 랩하듯이 그냥 막 이렇게 읊조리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러면 사실 근데 큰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조 비테일은 그냥 생각 없이 말을 해도 감정이 나중에 따라온다고 했는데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그냥 마음에 새기면서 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인 것 같아요. 제가 둘 다 해봤거든요. 습관적으로 그냥 많이 읊조려 보기도 했고 마음을 담아서 천천히 진짜 하나하나 곱씹으면서 해보기도 했는데 곱씹으면서 하는 게 훨씬 좋았던 것 같아요. 훨씬. 그냥 생각 없이 10,000번을 말을 하는 것보다 그냥 곱씹으면서 10번, 20번 하는 게 훨씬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제 경험상. 시간은 비슷하게 걸려요. 되게 집중해서 하다 보면은. 이거 단어는 제가 사진 찍어서 그러면은 카페에 올려드릴게요. 포라클 컴퍼니 카페에다 올려드릴 테니까 보고 싶은 분들은 카페에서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단어가 사실 중요한 건 아니에요. 여기 나와 있는 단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원하는 단어 있잖아요. 좋아하는 단어. 그러니까 그 단어를 읽었을 때 기분이 좋아지는 단어 있잖아요. 호오포노포노도 이제 보면은 많은 분들이 좀 헷갈려하는 게 미안합니다, 용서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잖아요. 그 네 개의 문장을 다 해야 하나요? 라고 하는데 그렇게 안 해도 돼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미안합니다, 용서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아니면은 미안해, 용서해줘, 고마워, 사랑해. 반말로 해도 되나요? 이렇게 하는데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중요하지 않아요, 그런 거는. 네. 여러분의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 했을 때 가장 기분이 좋게 하면 됩니다. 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난 미안하지 않고 용서할 사람이 없어요 라고 한다면은 그냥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이거 두 개만 해도 돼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만 하셔도 돼요. 대신에 의미를 되새기면서 집중해서 하는 거죠.